서울예술대학에 다니고 또 그 이후에 50년대 후반에 추상미술 전국의 가장 선배 작가가 유영국, 김환기 이런 사람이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항아리와 달과 이런 걸 단순화시켜서 그 선을 이용 많이 하고 단순화된 선을 이용 많이 했고, 유영국 씨는 거의 형상을 선으로 단순화시켜서 표현하는 작가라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가 작품을 그 추상미술로 작품 완전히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때 서라벌 예술대학에 그 이경성 교수님이 계신데, 그 사람이 교수보다 평론가, 그 당시에 한국의 평론가, 대표적인 평론가입니다. 그분이 미술사를 가르쳤거든요. 그때 서울에서 홍익대학하고 이화여자대학 이런 데 미술 강의를 전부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 그분한테 미술사를 배울 때 지가 팜플렛에도 그 얘기를 남겼지만은, 작가는 자기의 작품을 만네리즘에 빠져가 헤어나지 못한 그러한 작가가 되면 안 되고, 계속해서 자기가 계획 변형하면서 사물을 과장 변화시키는 deformation을 하거든요. 과장 변화시키고 또 계속 그 창조적인 창의적인 그 아이디어를 가미해가 작품에 그 영향을 줘야 된다는 이런 그 미술사 이경성 교수님의 그 평론가 정신에 의한 그 강의를 받은 영향으로 그 뒤에 화가 생활을 하면서 작품을 한 가지 유형만 안 하고 계속 몇 년 해가 바뀌면서 작품 경향을 바꾸어 나가면서 작품 제작을 했거든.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작품들이 해마다 전부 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 이유가 이경승 평론가의 미술사 강의에 영향을 받은 그런 작품 제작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61년에 군사혁명이 나는 해 5월 16일 5.16 군사혁명이 나고 지가 7월 달에 대구로 내려와서 8월 달에 경상북도로 발령이 났거든요. 그래 그때 군사혁명 나고 나서 그 시민들의 그 항거 정신이 자연스럽게 이 작품 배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목을 항거라는 그 제목을 붙였던 겁니다. 1984년 작품인데 여러분이 아시는 바 80년도에 전두환 군사정부가 정권을 잡고 시작할 때 그때 시민들이 횡사하는 장면, 그러니까 시민들이 억압에 의해서 횡사했는 그 기분을 표현한 겁니다. 이는 이 앞에 자꾸만 무속 문양에 들어가지고 횡사했는 것을 무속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횡사했는 사람을 덮어놓았지만 그 표현은 추상적 표현을 가미해서 표현하는 작품. 표현 양식은 추상 반 이상 추상적 표현의 표현 가미돼서 그 96년 작품인데 그 앞에는 전부 다 무속하고 관계되는 그 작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앞에 무속하고 관계 있는 작품의 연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 작품인데 장상은 앞에 작품들의 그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앞 작품들의 영상이 전부 다 함축되어가 색상이나 선이나 이런 게 남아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93년 6번째 작품인데 제목이 뭐거든요. 앞에 무속적인 표현에 가장 강렬하게 표현된 게 이겁니다. 무속 정신이 많이 가미된 표현이 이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이나 이러한 뜻은 없는데 기독교나 그 캐도릭 계통 신자들을 보면 저항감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종교하고 관계없는 그림이고 무속을 찬양하는 게 아니고 무속을 비판하고 이런데 인생에 기의 안 하고 뭐 해결하는 방법이 없나, 무속 이런데 사람들이 귀하지 않고 인생을 해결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뜻으로 작품이 제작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의 1961년도 군사혁명이 나고 지가 서울서 내려와가 한거 정신으로 작품 제작을 했다는 장거 있잖아요. 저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제작한 겁니다. 2번 61년도 군사혁명 나고 서울서 내려와가 요 두 째고 저게 1번입니다. 그러니까 제목에 한 겁니다. 군사혁명 바로 났을 때 이건데 그때 이런 뜻을 그때 말했다면 정보부에 당장 끌려갔어야 되지 싶습니다. <laughs> 이 작품 앞에 무속적인 경향의 작품의 장상이 상이 그대로 색상이나 선이나 이런 게 그대로 남아있다고 1914년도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제 작품 제작의 역사상으로 가장 오래된 작품입니다. 이거는 인과율, 그 인생의 인과관계를 표현했는 게인데 이 표현 방식은 이 당시에 서울에서 56년은 자유당 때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살아 계실 때 작품입니다. 이때 우리나라에서 추상적 작품의 대가들, 선배 대가들 제일 먼저 시작한 분들이 유영국, 김환기 이런 대가들이 계신데 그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작품입니다. 유영국, 김환기 이런 사람들이 선을 단순화시켜서 사물을 단순화시켜서 선을 인용 많이 했거든요. 그런 영향을 받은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형태가 있고 인과관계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1911년 장인데 이것은 맹장상이다. 앞에 작품들이 색상이나 선이나 이런 게 아직 상이 남아있다고 볼 수, 그래서 장상이라는 제목이 붙여진 겁니다. 좀 무속적인 작품에 추려가지고 작품이 앞에 작품의 영향이 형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자 96년, 1996년 일곱 번째 작품 7보입니다. 12년, 1912년 작품인데 장상, 이게 또 장상이 되어 있는데 무속적 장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형상은 고유의 문양과 그 앞에 무속적인 색상이 합쳐져가 작품이 제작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무속적인 표현의 대표적인 작품이고 더 강렬한 표현이 아까 말한 저쪽 작품이 더 그 강렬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 두 개는 올해 작품이다. 마지막 작품인데 올해 장상이라고 되어 있거든. 앞에 작품들의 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올해 유행입니다. 올해 유행이 저쪽도 있고 한데 올해 유형이 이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1915년이니까 앞에 작품들의 잔상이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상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1919년 작년 작품 그러니까 선이나 이 색상이 빨갛고 파란 본래의 그 고유의 색상이 그대로 남아있어 장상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요 작품 앞에 요거는 1918년이고 요거는 19년, 18년에 이 유형이 또 이렇게 변형된 겁니다. 자기의 기법이 고착되어 가지고 변화되지 않고 오래 그 만네리즘에 빠진다 하거든요. 미술뿐만 아니라 음악, 문학 다 같습니다. 자기의 유행을 벗어나지 못할 때는 만네리즘에 빠졌다는데 만네리즘에 안 빠지고 계속 변화해 나가는, 변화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의 교육을 받아가지고 작품이 자꾸 변화되어 나가는 겁니다. 이 작품은 저기 56년 작품이 김한기 유영국 그 원로 선배 추상회화 작가들의 영향을 받았다 했는데, 이것은 서라벌 예술대학의 두 번째 교수가 박고수 교수가 상당히 오래 계셨고 초임 교수가 박성환 교수입니다. 이 박성환 씨는 대구의 원로 작가로 계시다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신석필 선배 화가, 이분하고 이 박성환 선생님이 6.25 전에 해주미술학교에서 같이 강사로 근무하시던 분이 박성환 교수 유형입니다. 그 70년도에 박성환 교수가 대구 내려와서 작품 발표되었습니다. 그때 그 은사의 작품 경향이 이런 경향이고, 그래 그 영향을 받아낸 게 이 작품입니다. 대부분이 잘 알고 계시거든요. 신석필 선배 화가하고 이 박성환 교수는 6.25 전에 해주미술학교에서 같은 강사로 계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분의 영향입니다. 2009년도 다섯 작품인데 제목이 뭡니까? 앞에 무속적인 작품의 그 영향이 색상이나 그 문양이나 선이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 무 다섯째로 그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1976년 작인데요.
이 당시에 대구의 추상회화 또 실험 작품들이 대구에서 현대미술가 협회도 나오고 그래서 실험 작품이 많이 나오는데 이 작품은 실험 작품인 동시에 팝아트라는 팝아트에 해당되고 아울러서 70년대 그 전두환 정부 때 항거 정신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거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강제로 머리를 친다든지 이런 표현도 되어 있거든요. 그래 이런 걸 봐서 항거 정신이 표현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재작년 원로화가 작품에 발표된 작품인데 장상 제목 앞에 작품들의 그 상이 그대로 색상이나 그 선이 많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빨강, 파랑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 제목이 장상입니다. 1918년 재작년 작품입니다. 1999년 작품, 99년 2호입니다. 그래 이 색상이 그 앞에 무속적인 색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무가 제목에 무가 되어 있고 99년 2번 작품입니다.